안녕하세요, 정대식입니다. 7월 10일 발표된 주택안정시장 보완대책과 관련해서 어제 날짜입니다. 7월 30일 지방세법 시행령 개정안이 입법 예고가 되었는데, 취득세에 대한 중과 내용에 대해서 오늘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정안의 주요 내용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다주택자 판단 기준인 1세대의 범위를 규정을 해놨는데, 1세대가 그 주민등록표 상에 기재되어 있는 가족이에요. 부모, 배우자, 자녀, 형제자매 등으로 구성된 세대를 말하는데, 여기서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이 배우자와 미혼인 30세 미만의 자녀는 주택을 취득하는 자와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기재되어 있지 않더라도 같은 세대로 본다 이랬습니다. 쉽게 말해서 별도로 주거를 달리해도 같은 세대로 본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예전에 그 2020년도 1월 달부터 적용됐던 1세대의 범위하고는 좀 달라졌네요. 다만 30세 미만의 자녀라 하더라도 일정 소득이 있고 따로 사는 경우 별도의 세대로 볼 수 있도록 예외 규정을 두었습니다. 지방세법하고 국세, 소득세법하고는 완전히 기준이 좀 달라요. 양도소득세에 관련된 규정을 조금 준용한 것 같습니다. 30세 미만의 자녀라 하더라도 일정 소득이 있는 경우, 분가를 해서 따로 사는 경우에는 별도의 세대로 볼 수 있도록 예외 규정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활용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정 소득에 대한 내용은 기준 중위소득 10년도 1인 가구 월 175만원이거든요. 거기에 40% 이상이니까 월 70만원 이상의 일정 소득이 있고 따로 사는 경우에는 별도의 세대로 본다라고 했기 때문에 요 내용을 잘 체크를 해서 향후에 투자 판단할 때 활용을 해야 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공공성이 높거나 주택 공급 사업을 위해 필요한 경우 등 투기로 보기 어려운 가정 어린이집이라든지 노인 복지주택 등등 이런 내용들의 주택은 주택으로 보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주택수 합산해서 제외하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상속주택의 경우에는 상속 개시일로부터 5년까지는 주택수에 합산하지 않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다음으로 일시적으로 2주택이 되는 경우에는 1주택 세율을 적용할 수 있도록 세부 기준을 규정했는데, 제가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1주택자 내지는 일시적인 1세대 2주택자 요 내용에 대한 틀은 제가 건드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몇 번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틀을 건드리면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겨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 부분을 좀 보완을 했는데, 1주택을 소유한 1세대가 다른 1주택을 추가로 취득한 경우 소득세법에 말하는 일시적인 1세대의 2주택 요 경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종전주택을 일정 기간 내에 처분할 경우, 종전주택을 일정 기간이라 하면 지금은 3년입니다. 3년 내에 처분할 경우에는 양도소득세도 비과세거든요. 마찬가지로 취득세도 중과를 적용하지 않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다만 기간 내에 종전주택을 처분하지 않으면 추차액에 대해서 추징을 하겠다. 일단 일시적인 1세대 2주택으로 주택을 취득하게 됐을 때는 1%에서 3% 요 사이에 비례해서 취득세를 내는데, 만약에 종전기간 안에 종전주택을 처분하지 않으면 차액을 나중에 추징을 따로 하겠다. 쉽게 말해서 사후관리를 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게 3년이라는 기간이 있습니다. 다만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경우에는 1년 이내에 처분해야 되죠. 그러니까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는 경우에 1년 이내에 처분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쉽게 말해서 여기에 9.13 대책, 12월 16일 대책, 그 이후로서 하는 경우에는 종전주택 처분하는 처분기간이 1년으로 비과세에 대한 혜택 부분을 축소를 했던 그 내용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논란이 좀 많이 되고 궁금해해왔던 분들이 많으실 건데, 증여에 대한 취득세율 적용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단 조정 대상 지역 내에 공시가격 3억 원 이상입니다. 3억 원 이상 주택을 증여한 경우에는 지금 주택 무상승계로 취득하는 증여로 인해서 취득하는 것은 지금 현행 3.5%입니다. 근데 조정 대상 지역 내에 공시가격 3억 원 이상 주택을 증여하는 경우에는 12%로 강화됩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3주택, 4주택자 이상 법인들한테 적용되는 12%를 적용한다는 그런 내용이고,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니고 또 조정 대상 지역이라 하더라도 공시가격 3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현행 3.5% 세율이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은 잘 활용해서 적절하게 대처하는 게 맞다, 이렇게 보이고요. 투기 수요와 관계없는 1세대 1주택자가 배우자, 직계 존비속에게 증여하는 경우에는 조정 대상 지역이라 하더라도 3.5%를 적용하겠다. 상당히 후퇴를 했습니다. 상당히 배려를 했다, 이래 보입니다. 1세대 1주택자는 투기 수요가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 1세대 1주택자가 배우자나 직계 존비속, 아버지나 어머니 또는 자식들한테 증여하는 경우는 조정 대상 지역이라 하더라도 3.5%가 적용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이 좀 보완됐다, 이렇게 보겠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취득세율을 보게 되면 현행은 1주택을 가지고 있는 경우 2주택, 3주택자에 대해서는 주택가액에 따라서 1에서 3%입니다. 그리고 6억에서 9억 초과 부분은 이때까지는 단일세율 2% 적용하다가 슬라이딩 방식으로 1%에서 3% 미만으로 해서 슬라이딩 방식으로 정해져 있었고요. 4주택 이상부터 이제 4% 이렇게 적용이 됐는데, 이번에 개정안은 조정지역과 비조정지역으로 좀 나눴습니다. 조정지역인 경우에는 2주택자부터 8%입니다. 여기는 물론 일시적인 1세대 2주택자도 포함이 될 겁니다. 일시적인 1세대 2주택자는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조정대상 지역과 비조정지역인 경우에는 따로 분리해서 계산을 하는데, 비조정지역인 경우에는 1에서 3%, 지금 1주택자하고 똑같습니다. 2주택자 하더라도 상당히 이 부분은 정부가 좀 양보를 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3주택자부터는 이제 8%, 조정지역인 경우에는 3주택자부터 12%입니다. 4주택자, 뭐 법인도 마찬가지 12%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고, 비조정지역인 경우에는 3주택자부터 8%입니다. 그리고 4주택자부터 12% 이렇게 되고 법인도 12%입니다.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지만 아무리 좋은 투자를 하고 수익률이 높은 투자를 했다 하더라도 세금 부분하고 연결을 하지 않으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데, 지금은 말씀드리는 거는 지방세, 취득세에 관계되는 내용이지만 심지어 양도소득세도 엄청나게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세금하고 세제 혜택 부분하고 잘 연계해서 투자를 할 때 판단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증여시 취득세율은 현행은 3.5%인데 조정지역 내 3억 원 이상자한테만 12%를 적용하고 그 외 지역은 3.5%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1세대 1주택자가 소유주택을 배우자라든지 직계 존비속에게 증여한 경우에는 그대로 현행의 3.5%를 적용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조금 활용을 해서 세를 할 수 있는 그런 판단도 하는 것이 중요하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정리해보면 조정 대상인 경우에는 1주택자까지는 지금 현행 적용되고 있는 1에서 3%입니다. 그리고 2주택자부터 8%, 3주택 12%, 법인 이렇게 돼 있는데, 비조정 대상 지역인 경우에는 1주택은 당연히 지금 현행 세율 그대로 적용이 되고요. 2주택자인 경우로 비조정 대상 지역에 한해서는 1에서 3%입니다. 예. 그리고 만약에 종전주택을 처분하지 않으면 차익을 추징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3주택자부터 8%입니다. 그리고 법인이나 4주택자는 12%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어서 지방소득세도 세율이 강화되었습니다. 당연히 국세인 양도소득세가 이제 인상이 됐죠. 그러면 당연히 지방소득세율도 동일 수준으로 인상이 됩니다. 그래서 주택 보유 기간별 양도소득이 오름으로 인해서 지방소득세도 인상이 되는데, 보통 1년 미만인 경우에는 양도소득세가 70%로 올랐죠.
70% 늘어나는 만큼 이제 거기 10%는 7% 이런 식으로 연동해서 세율이 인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취득세 납세 의무자의 세대원 확인이라든지 주택수 확인을 위해서 이제 법적 근거 마련하는 요건 당연히 있어야 되는 그런 내용이고요. 시행일은 공포한 날부터 시행을 하는 거고, 경과조치 요 내용 좀 잘 보셔야 됩니다. 7월 10일 이전에 주택 매매 계약을 체결한 경우 공동주택 분양계약 포함이겠죠. 해당 주택의 취득에 대해서 종전의 세율을 적용합니다. 다만 해당 계약이 계약금을 지급한 사실 등이 증빙서류에 의해 확인되는 경우에 한정해서 종전세율을 적용한다라고 했는데, 제일 먼저 확인을 할 수 있는 서류들이 부동산 실거래 신고 자료입니다. 공인중개사가 개입이 되어 있는 중개가 이루어졌을 때는 공인중개사들이 실거래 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인중개사들하고 협력을 해서 내용을 좀 판단을 하시라고 앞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무슨 말씀인가 하면, 어떤 내용이 법이 만들어지게 되면 그 적용 시기에 대한 경과조치에 대해서 혜택을 보고 혜택을 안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제가 유튜브로서 세부적인 사항들을 말씀드리는 게 좀 적절하지 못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주변에 친한 공인중개사분들하고 그런 부분들은 좀 상의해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충분히 그 정도의 그 역량은 공인중개사분들이 다 가지고 계시니까 제가 또 강의를 통해서도 이런 이야기를 좀 많이 드렸는데 충분히 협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취득세가 적용이 되는 세세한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다고 생각되는 그런 사항들을 일일이 좀 연락을 좀 해놨습니다. 이 내용은 2편에 계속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